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여행의 느긋함으로 확 날려버릴 수 있는 경북의 언택트 여행지 23선 두 번째 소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앞선 영상처럼 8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아끼고 아꼈던 여행지인 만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경북 8경 중 제1경으로 꼽히는 문경시의 진남교반은 기암괴석과 층암절벽이 이어지고 강 위로 철교, 구교, 신교 등 3개의 교량이 나란히 놓여있어 자연과 인공이 조화를 이룹니다. 새들도 쉬어넘는 문경새재에서 황토길 맨발 걷기도 체험해보세요. 경산시 반곡지의 수면에 비친 왕버들은 반곡지의 매력을 잘 보여줍니다. 녹색 싱그러움으로 뒤덮인 반곡지는 언제 가도 한 폭의 그림이 되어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는 팔공산 갓바위에 올라 팔공산의 정기도 듬뿍 받아가세요. 리틀 포레스트 영화 촬영지인 군위. 내륙의 제주도라 불리는 한밤마을의 돌담길은 이국적인 느낌이 물씬 납니다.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반복되는 일상을 벗어난 듯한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간이역으로 알려진 화본역에서 멋진 추억사진 한 장 찍어 놓으시길 당부해봅니다. 의성 조문국 사적지의 초록의 잔디가 펼쳐진 나지막한 언덕과 고분은 푸른 하늘과 맞닿아 아름다운 지평선을 그려내곤 합니다. 그 자체가 자연이 만들어낸 포토존이죠. 빙계서원에 들러 피곤한 다리를 잠시 쉬게 하셔도 좋습니다. 청송입니다. 주왕산 등산로를 따라 걷는 길은 나무가 햇살을 막아주고 바람은 불어와 땀을 식혀줍니다. 자연의 위로를 받으며 걷다 보면 세상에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습니다. 평탄한 길을 따라 좀 더 계곡을 들어가면 주왕산 자락이 뻗어 병풍을 들은 주산지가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영양 맹동산 풍력발전단지는 풍경, 바람, 산 그림자가 조화를 이룹니다. 드라이브 코스로 방문하기 좋은 맹동산을 오르면 낮에는 손에 닿을 듯한 하늘이, 밤에는 수만 개의 별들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새겨집니다. 그리고 수민의 반찬에도 나왔던 장계향 문화체험교육원 음식 디미방의 음식 가운데 정부인상 한 상으로 배고픔을 달래세요.
입구부터 쭉쭉 뻗은 나무를 바라보면 왠지 모든 일이 잘 풀릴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영덕 벌영리 메타세콰이어 길이 바로 그곳인데요. 측백나무와 편백의 향기는 블루로드까지 이어집니다. 칠보산 자연휴양림에서 다시 한번 푸른 숨을 들이켜보세요. 소싸움의 본가인 청도에 위치한 청로읍성은 임진왜란과 일제강점기를 거쳐오며 많은 상처가 남았지만 고즈넉하게 쭉 뻗은 읍성을 따라 걷다 보면 소중한 문화재와 역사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아울러 전국 최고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석빙고에서 조상들의 지혜를 엿보세요. 와인터널에서 감와인 한 잔의 유혹, 한 번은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어때요? 앞선 영상의 8곳 못지않게 환상적이죠? 지금부터 슬슬 희망여행지 리스트를 작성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행 가방은 마지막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 준비해주세요.